아, 예, 클라시님. 예. 앱솔이요. 지금 시청자분이 카톡 왔는데요. 앱솔 배우신다고 저한테 클릭 한번 해달라고. 앱솔 배우는 거. 오랜만에 앱솔 리뷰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아, 키우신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접속했고요. 레벨은 56레벨이고요. 자, 마법은 Immune, Cancel, Holy 없고요. Fog 없고요. 예, 뭐 포그는 배울 필요 없고요. 쓰레기라서. Ancient까지 배우셨네요. 야, 캐리 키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야허, 그렇지. 강의 써야지. 이 바포메트 지팡이는 웬만하면 강화하지 마세요. 강화해봤자 의미 없어요. 에르자베 투구에다가 아르피어 갑반에다가. 아유, 좋네요, 장비가. 야, 불살 목걸이. 뭐야, 이분 장비 왜 이렇게 좋아? 앱솔루트 배리어. 아, 야, 씨, 앱솔루트 배리어. 가더보라고? 아, 야, 5짜리 아르피어 가더네. 뭐가 이리 좋아, 캐릭터가. 심판관의 정수랑 네크로맨서 정수랑 데스나이트 정수. 좋은 거 다 가지고 창고 구경해도 되나요? 창고에 뭔가 없네. 야, 앱솔 부럽다. 몇 개월 전에 앱솔 법사를 리뷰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직접 마법서를 더블클릭해서 배우는 거는 또 처음이에요. 자, 한번 더블클릭해서 Absolute Barrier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Absolute Barrier. 자, 이 Absolute Barrier는요, 자, 리니지 W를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 지속시간이 12초예요. 12초 동안 무적입니다. 무적이고요. 재사용 대기시간이 12초예요. 한 번 쓰고 12초 동안 마법을 못 써요. 하지만 캐릭터는 무적입니다. 자, 이제 무적이 끝나가죠. 4, 3, 2, 1, 0. 자, 무적 끝. 그러면 1초만 버텼다가 다시 쓰면 다시 또 무적이야. 그럼 다시 또 무적이야. 앱솔의 중요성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2층에 여러분들 몸몰이가 좀 빡세요. 제 본캐리 또 몸몰이 하려고 하면은 막 몹들이 때려가지고 이동이 잘 안된다고. 근데 앱솔이 있으면 그냥 프리 패스야. 그냥 쭉 가, 쭉. 보여줄게요. 18일날 미티어도 배우신다고. 야, 이제 보스 잡아서 포스 필드만 배우시면 되겠네. 네크로맨서 잡아서 Resurrection 배우고. 일단 방어가 117방에다가 레벨이 낮기 때문에 여기 있는 몹들이 굉장히 셀 거예요. 자, 보면 몹들이 저를 치기 때문에 피가 좀 많이 달죠. 피도 많이 달고 캐릭터 움직임이 많이 느려지죠. 피격 모션 때문에. 자, 이럴 때 앱솔을 한번 딱 쓴다? 앱솔 쓰면 피격 모션이 없죠. 피격 모션 없고 좋은 물약 먹으면서 이렇게 아주 여유롭게, 굉장히 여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다는 점. 자, 이제 앱솔 풀립니다. 풀렸죠? 앱솔 풀리니까 또 피가 이렇게 달죠. 여기서 다시 또 앱솔 한번 딱 써주고. 야, 물약도 먹어지고 기가 막히네요. 아, 이게 앱솔이 엄청 좋아요. 원래 앱솔이 좋은 거야. 근데 이게 리니지 M에서는 패치가 좀 됐어요. 리니지 M에서는 어떻게 패치가 되느냐, 앱솔 쓰고 이 지속시간이 짧아요. 짧고 쿨 타임도 아무튼 좀 하향 먹었어요. 물약도 안 먹어지고. 근데 아직 리니지 W는 아직 그런 하향 패치가 없습니다, 지금은. 그래서 현재로서는 굉장히 좋아요, 앱솔이. 앱솔 써서 물약으로 피 좀 채우고. 편해 편해. 잠깐 화장실 갔다. 화장실 오줌 좀 싸고 올게요.
아, 시원하다 하고 딱 오고, 얼마나 좋아. 전투할 때도 여러분들 딱 뮨 쓰고 앱솔 쓰고 적군 있는 대로 들어가. 적군 있는 대로 쑥 들어가. 중앙으로 들어가. 들어가서 스톱 써. 그리고 우리 뒤에서 혈원들이 싹 오는 거지. 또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자, 앱솔을 쓰고 공격키 누르면은 앱솔 풀립니다. 풀렸죠? 그래서 이걸 조심해야 돼요. 앱솔 법사 하시는 분들은 자기도 모르게 앱솔 쓰고 공격하는 법사들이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아, 본캐요? 본캐 뭔데요? 법사예요? 본캐도? 아, 본캐. 아, 이게 부캐라고요? 본캐 한번 접속해볼까요, 그러면? 일단은 앱솔 정말 다시 한번 손맛 제대로 봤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좋은 컨텐츠 주셔가지고 앱솔도 다시 한번 느꼈네요. 제가 또 법사를 하는 입장으로 앱솔루트 배리어 지금 너무 사기예요. 너무 좋아요. 이거 하얀 패치 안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 법사도 이런 좋은 스킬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지. 지속시간 12초, 재사용 대기시간 12초. 이 효과 때문에 법사들이 앱솔을 구매하고 그런 거거든. 본캐 기사라고 하시는데, 레벨 64레벨. 아, 일단 변신이 전투군주 아테발트입니다. 어? 뭐? 에? 구티에다가 데스 세트에다가 칼투란 망토에다가 칼투란 각반에다가 데스나이트 부처 신념의 가더에다가 불사의 목걸이 5 귀걸이에다가 투사반지 완력의 벨트 아이템 컬러 57% 라돈 데스나이트, 와, 드슬에다가 아테벨트. 아, 스펙을 더 뭐 할지 몰라서 봐달라고 하시는데, 여기서 뭐 스펙 맞출 게 있나요? 장비는 진짜 훌륭합니다. 침묵의 대검에다 데스세트에다 구티에다가 손볼 게 없어요. 진짜 가더도 훌륭하고 악세도 훌륭하고요. 굳이 손을 본다면은 아이템 컬렉션으로 스펙 올리는 게 가장 싸게 먹히죠. 자, 게임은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 캐릭, 제 거저대기 캐릭 접속했습니다.